네, 안녕하세요. 빨간집입니다. 이십이일 대성하이텍 네, 쏘카 상장일이죠. 상장일날 상장일 주요사항을 네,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어, 대성하이텍은 정밀부품 시스템 자동선반 관련 업체고 네, 수요예측 결과가 천구백 초반을 나왔고 신한투자증권이고요. 네, 청약 경쟁률은 균등이 두 주에서 세 주 정도 다 받았고요. 네, 경쟁률은 천백삼십육 일반 경쟁이 나왔고, 네, 청약 증거금은 사조 이천억 정도 들어왔습니다. 평균 경쟁률은 천백삼십육이었고, 총 주식수 천삼백이십만 주, 공모가 구천 원, 시가총액이 천백구십오억 원 정도 되고요. 일반 배정, 기관 배정, 우리 사주 다 배정이 됐고, 네, 기관 의무 보유 확약 수량이 이십팔만 주죠. 네, 확약 비율이 얼마 안 돼요, 사실은. 미확약이 팔십육 퍼센트 정도 되고요. 상장일 유통 가능 주식수는 한 사백이십오만 주 정도 됩니다. 유통 가능 금액으로는 삼백팔십이억 원이고, 상장일 유통 가능 비율은 삼십일 점 구팔 퍼센트. 네, 조금 높은 편에 속하죠. 근데 최근에 뭐 올라왔던 종목들이 상당히 유통 가능 비율이 다 높았고, 어, 기간 확약이 얼마 안 되기 때문에 빨조비가 영 점 사사사 정도밖에 안 나옵니다. 대부분 일 이하인 종목들은 최근에 상장일날 좀 그닥이었죠. 네, 뭐 수익을 주는 종목도 있었고, 수요예측 결과는 좀 높았는데 뭐 경쟁률이나 이런 부분이 좀 낮고, 네, 뭐 유통 가능 비율 높고 기간 하락이 낮, 낮고, 조금은 뭐 시가 공모가 시가가 공모가 이백 퍼센트에서 시작할지 여부는 조금 불확실하죠, 사실. 네, 이 정도면은 손실은 주지 않을 것 같고요. 저 같은 경우에 균등만 받았고요. 네, 다음은 쏘카죠. 네, 뭐 수요예측 결과가 오십육 정도로 안 좋아가지고 경쟁률도 대단히 낮았고요. 십사 점 삼육이 나왔고 일반 경쟁, 경쟁률이 어, 균등은 뭐 적당히 받았죠. 열세 주, 뭐 일곱 주, 네 주 정도. 네, 미래, 삼성, 유안타고요. 청약 증거금은 천팔백삼십삼억 원. 네, 대단히 적은 금액이 들어왔고, 네, 원래 공모가가 밴드가 삼만 사천 원, 사만 오천 원이었죠. 이만 팔천 원으로 결정이 됐고, 총 주식수 삼천이백만 주에 시가총액이 구천이백억 정도 나옵니다. 우리 사주 실권이 육십 점 칠 퍼센트가 있고요. 어, 기관 의무 보유 확약 수량은 십팔만 칠천 주, 칠 점 육오 퍼센트인데 이것도 뭐, 네, 주요 투자자들 확약은 거의 없고요. 확약도 일부 뭐 십오 일 이하만 있는 거고, 미확약이 구십이 점 삼오 퍼센트, 유통 가능 주식수는 오백만 주, 천사백억 정도 되고요. 유통 가능 비율은 십오 점 이구 퍼센트. 뭐 유통 가능 비율이 낮는 거는 그렇게 크게 의미가 없는 상황이죠, 사실 쏘카는. 어, 관심사는 사실 공모가를 지켜줄 수 있을지가 네, 조금 관심사고요. 어, 저는 균등 청약도 안 했고요. 음, 관련 보도자료나 기사자료도 그렇게 뭐 주가에 우호적이지 않고요. 이천이십일 년 연결기준 매출이 이천팔백구십억 원, 영업손실이 이백십억 원, 순이익이 육십삼억 원으로 흑자 전환을 하긴 했지만, 어, 매출이 삼천억도 채 안 되는데 시가총액이 구천억이죠. 롯데렌탈 같은 경우에는 네, 매출이 이조가 이조 중반을 네, 전후로 하는데 네, 시가총액이 일 점 사 조인가요? 네. 웬만하면 상장일 날 좀 저가로 보인다 그러면 매수도 좀 생각해 볼 수 있는데, 어, 물론 뭐 보여주는 데이터랑 틀리게 주가가 날아가는, 날아가는 경우도 있습니다. 네, 뭐 항상 그런 게 아니니까 또 그거 하나 보고 괜히 청약을 했다가 크게 물리는 경우가 <laughs> 생기죠. 그동안 먹었던 거, 먹었던 것도 최근에는 별로 없었죠, 사실. 네, 뭐 이벤트 빼고는 공모주로. 물론 수익을 줄 수도 있지만은 정말 주의해야 되고요. 어, 자기만의 투자 마인드나 뭐 생각으로 투자를 한다 그래도 절대 감내할 수 있는 수준으로 매수를 해야 되고요. 네, 손절 라인 잘 지키셔야 되고, 어, 손절뿐만 주-, 아니라 중요한 것도 잘 파는 거죠. 어떤 수익, 소-, 어, 가격이 왔을 때 가감하게 잘 파는 것도 네, 손절 못지않게 중요하죠, 사실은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월요일날 매매 잘 하시고요. 네, 고맙습니다.